그러면은 유튜브를 뭔가 시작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이쪽 콘텐츠 전공은 아니었어요. 원래 저는 음악을 하다가 네네네.
아, 하셨어요?
<laughs>
그건 진짜 몰랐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씨스가 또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날이 되면 찾아오죠.
<laughs> 날이 되면 찾아오는 황씨스.
<laughs> 황씨스, 네. 수빈 디자이너님도 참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저희 항상 오랜만에 뵙거든요.
네.
<laughs> 아, 네.
<laughs> 어떠셨어요? 잘 지내셨나요?
저도 이제 뭐 조금 날이 조금 따뜻해져서 이제 조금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또 새해도 됐고 하니까 또 올해도 책을, 올해는 책을 조금 더 읽어볼까, 뭐 또 독서 결심을 한 번 더 해보고 <laughs> 그렇게 지냈어요.
어, 너무 공감 가요. 올해 책 읽기는 늘 새해 목표로 다짐하지만 <laughs> 저희가 오랜만에 이제 이전부터 모시고 싶었던 작가님과 함께 찾아왔는데요.
어, 항상, 어. 음.
바로 당신을 읽느라하루를다썼습니다를 쓰고 공백의 책 단장을 운영하고 계신 공백 작가님이십니다.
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공백님이라는 이제 공백님이 본명이신가요? 혹시 예명이세요?
네, 지었어요. 유튜브를 만들면서 네네, 부르기 좋은 걸로.
아, 진짜? 어, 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나요?
제가 이 의미를 말할 때마다 제 마음에 맞게 변형하고 있거든요.
아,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야?
<laughs> 그때 그때 어, 네. 그래서 지금은 그냥 그 공백이라는 게 어, 비어 있어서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어, 그런 이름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어, 어,
어, 네, 지금 현재 공백의 책 단장을 운영하고 계신데 혹시 좀 유튜브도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 제가 하는 일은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좋은 책을 만나면 뭐가 좋았다 이런 거 호들갑 떨고 같이 읽자 해서 같이 독서 모임하고 이런 채널입니다.
어, 어, 어. 아, 독서 모임도 하시고 그것도 봐, 보기는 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유튜브에서 자주 하시는 거.
네. 음.
그러면은 유튜브를 뭔가 시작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이쪽 콘텐츠 전공은 아니었어요. 원래 저는 음악을 하다가
아, 음악을 하셨어요?
오,
네네네.
그건 진짜 몰랐다.
<laughs> 어, 실용음악을 하다가 네, 노래.
어, 어, 노래요?
어, 어울려, 어, 어울린다, 어울린다, 어울린다.
어, 근데 잘 부르실 것 같아요. 네, 네.
그치만 이게 그 재능의 한계를 벗어버리지 못하고 <laughs> 그 다음으로 제가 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다가 이제 책을 선택을 하게 됐고, 원래는
음.
음.
중고서점에서 일을 하다가 네네네.
아, 그래요?
근데 이 중고서점에서 일하면 몸이, 이런 말을 해도 되나요?
오. 음.
몸이 작살이 나요. <laughs> 진짜 작살이 납니다.
작살? 아, 근데 책이 너무 무겁잖아요. 그쵸?
무겁잖아요.
너무 무거워.
그래서 이거는 내가 도저히 못한다, 이 일은 해서 이제 다른 일도 찾아보고 개인적인 독서 기록도 남기고 뭐가 좋을까 싶어서 생각해 보다가 이제 좀 발을 들인 게 유튜브였어요.
아, 어. 음.
음.
아, 뭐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장르를 하시는데 꼭 책을 왜 하셨을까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영상을 계속 만든다고 생각했을 때 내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 나한테서 소재가 떨어지지 않는 거여야 한대요. 음, 계속 나오는 거.
아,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네요.
어. 근데 책은 계속 나오잖아요.
어.
할 게 계속 있잖아요.
맞아요. <laughs> 없어지지 않습니다, 책은.
그래서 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아, 그래 이거구나 좋아하기도 하고 계속 나오기도 하고.
아, 끊임없이 계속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죠, 그죠, 그죠. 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어, 그러면은 이제 북크레이, 북크레이, 크리에이터.
<laughs> 헷갈리죠?
발음이 너무 어려워.
<laughs> 북, 북크리에이터로서의 삶을 살고 계신데, 어때요?
북크리에이터.
그쪽 삶이 좀 궁금해요.
음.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지금은.
어,
약간 덕업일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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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일
어, 됐다.
어, 제일 부럽다, <laughs> 진짜.
부럽다.
물론 그 어떤 뭐랄까요? 경제적으로 벌이는 반토막이 났지만 어, 마음만은 풍족하다. 약간 이런 느낌.
마음 부자, 마음 부자.
마음 부자, 마음 부자다.
<laughs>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 행복한 게 짱이에요, 여러분.
네. 맞아요, 진짜.
아,
음. 살다 보면 왜 이제 좀 마음 다치는 어려운 일들이 생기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뭐 각자의 방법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뒤에 지나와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책이나 책의 문장이나 이런 것들을 붙잡고 버텼던 기억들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어떤 사건을 겪었을 때 어떤 책을 붙잡고 버-, 버텼는지 이런 이야기들이 담겨있는 독서 에세이입니다.
음, 음. 어, 독서했어요. 맞아. 저도 이 책을 이렇게 쫙 봤는데, 여기 보면은 책 사이에 요게 있어요.
아하.
여기 안에 책, 책 리스트가 또 다 있어가지고, 네, 추천해 주신, 주시는 책들이 여기 다 담겨 있고, 여기 안에 세세한 예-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추천해드리는 책들.
그러면 작가님이 이제 책에서 좀 책이 나를 살린 순간에 관하여 읽과, 읽기 전과 후의 변화에 대해 다룬다고 이제 하셨는데, 작가님께서 책을 읽기 전과 후가 좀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해요.
맞아요. 나의 책 읽기 전과 후 변하긴 변했는데 뭐라고 말해야 될지 사실 약간 애매하긴 하거든요.
약간 추상적이지 않아요?
음.
뭔가 언어로 표현할 수 없어.
맞아. 그리고 책마다도 다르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책마다 다르고.
맞아. 근데 그래도 조금 더 구체화를 시켜보면 일단은 마음속에서 좀 비빌 언덕이 생긴 것 같다는 느낌이 가장 커요. 그러니까 내가 우울할 때, 내가 심심할 때, 내가 공부하고 싶을 때 일 차적으로 내가 찾아가서 이렇게 한번 몸을 부벼볼 존재가 생긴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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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뭔가 든든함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그런 것도 있으실 거예요. 아마 책 읽- 읽으시는 분들은 그 책을 읽는 내 모습이 좋아.
어, 맞아요. 약간 지적해 보여.
내 모습이 좋아. 어, <laughs> 맞아요. 그런 게 있잖아요.
<laughs> 약간 주말에, 네, 주말에 뭔가 침대에서 책을 읽는 나의 모습이 만족스러워.
어, 멋져.
뭔지 알 것 같아요.
어.
어, 사실 책을 처음 읽는 사람들은 독서 과정 자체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막 좀 독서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좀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읽히기 좀 쉬운 책을 추천해 주신다면.
저는 운동을 꾸준히 해보고 싶다는 꿈이 항상 있거든요. 근데 죽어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맞아요.
아, 혹시 하세요? 꾸준히 하세요, 운동?
작심삼일?
너무 괴롭지 않나요? <laughs>
괴롭죠. 숨쉬기 운동도 지쳐요. <laughs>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오신 거예요, 오늘? <laughs> 음, 맞아요.
괴롭죠, 운동.
그래서 그 허들을 넘는 게 저는 항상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책의 허들을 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관심사부터 접근하는 게 짱인 것 같아요.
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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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진짜 나한테 지금 너무 필요한 것.
아, 맞아.
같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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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내가, 제- 내가 제일 지금 관심 있어 하는 거.
에.
내가 만약에 요즘 뭐 어떤 외모 강박에 시달리고 있어서 나 너무 괴롭다. 뭐 이런 문제가 있다 하면 그 관련된 책부터 먼저 읽어보고 어, 내가 어떤 취미가 있다. 어, 그러면 그 취미에 관련된 책 요즘 또 많이 나오잖아요.
아, 어, 요즘, 요즘 엄청 많죠.
작게 나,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먼저 읽어보면서 내 삶이랑 접점을 계속 마련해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내 삶이랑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교집합이 있는 독서부터 시작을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맞는 것 같아요.
음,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운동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야 허들이 넘어져요. 맞아요.
응.
맞아. 재미가 없으면 뭐든 하기 싫잖아요.
안 하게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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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단 재미가 있어야 돼. 맞아. 제가 지금도 가장 많은 에너지를 얻고 있는 부분은 어, 제 독자들이 이제 제 영상이나 제 소개를 보고 혹은 제 책을 보고 어, 책을 읽었다가 어, 이 책 저의 인생책이 됐어요. 너무 좋았어요. 이 책 만나서 뭔가 많은 것들이 바뀌었어요. 이런 리뷰를 달아주실 때가 있어요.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어, 내가 한 사람의 삶에 되게 좋은 영향을 조금이나마 줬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엄청 뿌듯해요. 음.
어, 플라이북 앱에 책 추천해주세요라는 코너가 있어요. 네, 오늘은 공백 작가님께서 진짜 사연을 하나씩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두 가지 사연을 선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작가님께서 직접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두 가지 사연 골랐는데 첫 번째부터 읽어드릴게요. 이재임님 사연인데요. 작년 한 해는 하고자 했던 일보다는 타의에 의해 해야만 했던 일들에 치여 살았습니다. 점점 지치고 전혀 행복하지가 않아 잠시 멈춰서기로 나름의 용기를 내보았습니다. 올해는 삶을 새로 정립하고 주변을 둘러보며 하고 싶었던 일들을 충분히 하며 보내고 싶은데 이런 책에 도움이 될 만한 책이 있을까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어요. 지금 저는 그런 빈도를 줄여나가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뭔가 내가 하는 일들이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라 남이 나한테 원했, 원했던 일을 내가 하고 있을 때 어느 순간 문득 현타가 오거든요.
어, 맞아요.
그래서 아마 이재인 님도 이제 안 되겠다 참다가 올해는 멈추자라고 결단을 내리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아, 이런 결단의 순간이 누구에게나 있으며 그리고 이 결단을 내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응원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음, 네.
그래서 이, 이 분의 사연을 제가 골라보았습니다.
발견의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진짜로.
음, 맞아요.
그래서 허, 그 시간이 좀 뭐라 그래야 되나? 되게 헛되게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그 방황하는 시간이.
네, 맞아요.
근데 그렇지 않는 것 같기도 해요. 돌아서 보면.
값진 경험?
어, 약간, 약간 그 시간이 없으면 안 되는, 그쵸.
음, 맞아요.
이런 분들이 사실 이재희님 뿐만 아니라 뭐 많으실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이런 고민에 도움이 될 만한 책을 공백님이 추천을 해 주셨어요. 어떤 네. 책인가요?
제가 여기 또 준비를 해주셨는데 바로 요 예쁜 책입니다. 나의 덴마크 선생님이라는 책이고요.
책이 너무 예쁘, 어,
정혜선 작가님.
음, 너무 예뻐요.
너무, 너무 예쁜
예쁘죠?
네.
책이더라고요.
저도 이거 독립서점에서 이 책 표지를 보고 그냥 한 번에 반해서 구매를 했는데 꼭 읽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제가 가져왔어요.
음. 오! 우와. 요거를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언젠가 미술실에서 나무를 그리다가 온갖 공을 들였지만 어떻게 그려야 할지 모르겠다 싶은 순간이 왔다. 그때 나는 길을 잃은 것 같다고 캐트린에게 말했다. 그러자 캐트린은 나에게 질문했다. 길을 잃는 것을 싫어하니? 그 질문의 울림은 오랫동안 나의 가슴에 남아있다.
네, 이거 저도 읽었을 때 좀 아, 약간 이 머릿속이 아, 이렇게 되는 느낌이었어요.
어, <laughs> 저도 지금 하 이렇게 됐는데 지금 어, 이게 뭐 뭔가 아 말고는 표현할 수가 없는데 <laughs> 어, 약간 하 이런 뭔가 어, 정화되는 느낌이 있어요.
와,
<laughs> 길을 잃는 거
음, 길을 잃는 걸 싫어하니?
음.
잘못된 건 아닌데 그죠?
그쵸?
어.
그리고 모르면 멈추는 게 당연하고요. 멈췄다가 길을 찾아도 되고 다시 헤매도 되겠지만 어쨌든 멈춤의 순간은 필요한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책과 이재희님의 사연과 이 문장이 너무 잘 어울려져서 꼭 읽어드리고 싶었어요.
어, 위로가 많이 되실 것 같네요.
이재희님 올해가, 이 멈춰선 올해가 너무 편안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좋은 한 해였으면 좋겠어요.
저희 플라이북 유저분도 책 추천을 해주셨는데 닉네임 삼보일크님이 요조 작가의 실패를 사랑하는 직업을 추천해주셨고 무념무상님은 김유진 작가의 나의 하루는 네 시 사십 분에 시작된다를 추천해주셨습니다. 특히 무념무상님께서는 이런 말도 남겨주셨는데 아침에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용기가 생긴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음, 음, 느끼실 겁니다. 추천드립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음, 너무 좋다. 이렇게 서로 추천해주시고.
그러게요.
음.
책, 책을 서로 이렇게 또 고민을 보고 추천해 주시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재희님 사연 말고도 또 한 가지 사연 한 가지 더 꼽아주셨어요.
그쵸. 네.
네.
근데 이분도 저도 이 사연을 봤거든요.
음.
근데 뭔가 좀, 아, 마음이 좀 쓰이는 사연이긴 했어요.
어, 어, 그죠? 어, 맞아요.
뭔가 그래서 한 번 더 읽어주시면.
이 사연도 제가 좀 공감 많이 했는데 재현님이 써주셨어요. 너무 활발하지도 밝지도 않은 성격인데 가끔은 선택적 인싸처럼 활발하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하는 상황이 많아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샌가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질문도 생각보다 자주 하게 되고 집에 오면 모든, 모든 에너지가 고갈된 느낌도 든답니다. 어떤 게 좋다 나쁘다 무언가 구별하고 정리하고 싶은 생각보다 자연스레 이 시대를 살아가며 알게 되는 성장의 과정이란 생각도 듭니다. 나를 찾아가는, 발견하고 해결하는 이야기보다는 비슷한 고민을 하는 다른 누군가의 솔직한 이야기, 대단한 영험담보다는 소소하고 공감하게 되는 그런 책을 추천받고 싶어요 하셨어요. 음.
음, 맞아. 이런 상황이 있죠. 혼자 있는 시간이랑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랑은 또 약간
다르죠.
맞아요, 맞아요.
저도 스스로의 모습이 좀 달라지기는 하잖아요.
저도.
그쵸? 공백님도 그러시죠?
네, 저는 또 직업적으로 또 달라야 하는 때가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뭐 지금처럼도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저도 사실 혼자 있을 때는 거의 말도 안 하고 굉장히 좀 낯도 많이 가리고 그렇거든요.
그렇겠네요. 그쵸, 그쵸. 아, 진짜요?
네.
전혀 낯을 가리시지 않는 것
어, 이
네.
같은데요?
직업적, 선택적.
선택, 선택적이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사연이 너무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너무 저 같아가지고.
음, 맞아요. 맞네요, 맞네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사회생활 하다 보면 누구나 그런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재현님을 위해서도 책을 추천해 주셨어요.
네, 제가 두 가지 책 중에 고민을 했는데 일단 하나씩 하나씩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떤 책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스토너입니다.
아, 정말 소소하죠, 이분, 이분은.
네, 존 윌리엄스의 책인데요. 이 책은요, 한 사람의 연대기 같은 이야기인데 줄거리를 어떻게 설명하기가 힘들 정도로 그냥 정말 평범한 한 사람의 그냥 이야기예요. 나의 정체성, 그러니까 선택적인 인싸, 밖에서 온 어떤 정체성, 남이 원하는 정체성에 흔들리지 않고 그냥 자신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살아온 인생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네, 이 이야기를 꼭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음. 사실은 한 번 읽으시는 분은 없더라고요.
네, 맞아요.
제 주변에도 이, 이분을, 이 책은 다독을 하시고 언제나 내가 조금 힘들 때 꺼내보는 책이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내가 생각하는 것을 끝까지 해 나가도 뭔가 대단한 성공이 없어도 괜찮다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약간 그런 책이라서 여러 번 읽으시면 울림이 있는 책입니다.
맞아요. 음. 그리고 혹시 재현님이 조금 더 즉각적이고 조금 더 삶에 팍 와닿는 책을 원하실 수 있어서 네, 약간 조금 더 어, 센 거?
조금 약간 매운맛, 약간 센 거.
세다고 해야 될까요? 어, 콰이어트라는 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콰이어트는 뭐예요?
네.
어떤 책이에요?
콰이어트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선택적 인싸, 그러니까 완전히 이 성향의 사람을 원하는 이런 사회에서 조용한 사람들이 조용한 사람들이 어떤 장점과 특징을 가지고 어떻게 자신만의 조용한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음. 음. 아. 아.
일종의 자기계발서인데 이제 조용한 사람들을 위한 자기계발서인 거죠.
아.
음, 그래서 이런 것도 읽어보시면 아, 조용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만의 삶을 꾸려나가고 있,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살아도 괜찮다 어, 라는 것을 받아들이시기에 좋을 것 같아서 이 책도 추천드립니다.
어. 음, 음, 음. 유저님들도 책을 마-, 되게 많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두 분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삼보일크님께서 요조 작가의 만지고 싶은 기분을 추천해 주셨고 문양, 무념무상님은 김신지 작가의 평일도 인생이니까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네, 특히 무념무상님은 일상을 담은 문장들이 많아 추천드립니다 라는 글도 남겨주셨어요.
어, 여러분이 이렇게 열심히 추-, 책 추천을 해주시면 저희가 책 추천을 해주신 분들한테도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까 네. 많이 많이 자, 어, 참여해주시면, 아, 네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플라이북 유저분들과 작가님께서 진심 어린 조언과 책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저희 공백 작가님께서 추천해주신 책과 응원의 메시지는 이재인님과 재현님께 전달될 예정입니다.
저희도 사연을 좀 많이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공감 가는 사연이 몇 가지가 있어서 저희도 한 가지씩은 뽑아봤는데, 네네.
어, 좋아요.
황마님부터 그럼 한 번 더 얘기를 해주시면, 한 사연부터.
네.